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다음 달 구월 십칠일 산청엑스포 메인 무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산청엑스포 정의송 가요제에 출연하신다고 합니다. 산청엑스포 정의송 가요제는 산청엑스포 기념 및 성공 개최를 기원하고 관람객 유치를 위한 홍보활동의 일환으로 마련이 됐다고 하는데요. 가요제는 산청엑스포 기간인 구월 십칠일 동의보감촌 엑스포 행사장에서 본선 무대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특히나 본선 대상 수상자에게는 오백만 원의 상금과 더불어 무료 음반 제작의 기회까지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하여 이러한 산청엑스포 정의송 가요제에 가수를 꿈꾸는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이러한 산청엑스포 정의송 가요제에 가수 장민호님께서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시는 걸로 보이는데요. 장민호님의 구월 공식 스케줄표상에 표기가 되어 있으며 장민호님은 오후 다섯 시쯤 출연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장민호님이 산청엑스포 정의송 가요제에서 멋진 무대 보여주시길 기대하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